Hi 잉비 everyone. 버스, 지하철, 운전 중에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인터넷과 SNS를 하면 나오는 다양한 표현들을 볼 겁니다. 친구 추가, 팔로우, 악플, 눈팅 이런 표현들을 모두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먼저 이런 인터넷과 SNS를 보려면 이 단어가 필요합니다. Social media, social media. 미국에서는 SNS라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social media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비슷하긴 합니다. Social Networking Service에서 SNS가 나온 거잖아요. 결국엔 사회를 구축하는 망인 거죠. 그냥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그래서 social media를 많이 쓰는 겁니다. Which social media are you on? Which social media are you on? 이거는 결국엔 주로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다, 거기에 있다, 거기에 내 정보가 있다라고 해서 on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SNS를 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응용한다면 Are you on Facebook? Are you on Facebook? 이렇게도 물어봅니다. 너 페이스북에 있어? 너 페이스북 해? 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비슷하게 Do you use KakaoTalk? Do you use KakaoTalk? 이렇게 이 전것처럼 이것을 사용해가 되는 겁니다. 너 카톡해? 카톡 사용해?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사용하는지 물어보고 싶을 땐 Are you on something? Do you use something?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이제 이와 비슷하게 그걸 사용한다는 걸 알았을 때는 나를 추가해줘 라는 의미로 add me on something, add me on something 이렇게 이 서비스에서도 추가해줘, 나를 추가해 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이와 비슷하게 friending, friending 이렇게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friend가 친구잖아요. 그런데 그걸 동사로 사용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친구가 되는 것이다, 친구 신청을 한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가 되다, 친구 신청을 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동사로 사용하는 건데요. I friended you yesterday on Facebook. I friended you yesterday on Facebook. 나는 어제 페이스북에서 너한테 친구 신청을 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흔히 요즘 이렇게 명사 또는 고유명사를 동사로 사용하곤 합니다. 트위터에서 tweet라고 하는 것도 동사로 사용되는 거죠. 아까 카톡이 나왔었는데요. 카톡 하면 또 단톡을 빼놓을 수 없죠. 이건 바로 group chat, group chat 또는 text chain, text chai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가 얘기하는 단톡이랑 비슷하죠. 단체로 하는 채팅이라는 의미에서 group chat, text chain. 이건 사실 문자에서 나온 건데요. 줄줄이 문자 한다라는 의미에서 나온 겁니다. I had 300 unread messages on our group chat from work when I woke up.
I had 300 unread messages on our group chat from work when I woke up. 내가 일어났을 때 단톡에서 내가 안 읽은 300개의 메시지가 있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온라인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볼 건데요. Post, post. 이건 흔히 저희가 쓰는 게시하다, 업로드하다, 올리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글, 사진, 영상 등을 올리다 할 때 이걸 쓸 수 있습니다. I posted all our photos on Instagram. Did you see? I posted all our photos on Instagram. Did you see? 내가 우리의 모든 사진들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어. 봤어? 라는 뜻이 되겠죠. 사진이 나오면 또 프사, 프로필 사진을 빼먹을 순 없죠. 그건 바로 profile picture, profile picture라고 하시면 됩니다. 비슷하죠? 또 여기서 비슷한 단어는 셀카겠죠? 이건 selfie, selfie라고 합니다. self camera에서 셀카가 나온 건 사실이지만 selfie가 맞는 말입니다. 미국인들은 셀카라고 하면 이해 못할 거고요. 셀카봉은 그래서 selfie stick이라고 합니다. My profile picture has always been a selfie of me and my girlfriend. My profile picture has always been a selfie of me and my girlfriend. 나의 프사는 항상 나와 나의 여자친구가 찍은 셀카였다 라는 뜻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링크 공유해달라, 링크 보내달라 라고도 하죠. 이건 send the link, share the link. Send the link, share the link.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볼 단어 한 가지만 더 볼 건데요. Viral, viral. 이건 바이러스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바이러스처럼 빠르게 퍼진다라는 의미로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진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The photo went viral overnight. She was a viral sensation. The photo went viral overnight. She was a viral sensation. 그 사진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 퍼졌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유행을 했다 라는 뜻입니다. 어우, 너무 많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 다음 편으로 더 많은 표현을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터넷과 SNS에서 사용되는 표현들을 봤습니다. Social media. Do you use? Are you on? Add me on? Friending. Group chat. Text chain. Post. Send the link. Share the link. Profile picture. Selfie. Viral. 다음 편에도 더욱 많은 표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꼭 다음 편도 공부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